요 이야기도 잠깐 드려보고 싶은 게 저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뉴질랜드로 유학을 갔으니까 영어를 잘해야 됐던 상황이기도 했고 그래서 진짜 절실히 되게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영어를 잘하게 되니까 영어를 잘하게 돼서 무슨 뭐 취직이 쉬웠고요 이런 걸 떠나서 영어라는 어쨌거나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나의 큰 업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느 정도 해낸 거잖아요.
그렇지. 음. 어허. 어. 음. 오, 맞다.
거기서 생긴 자신감이 저는 제 스스로를 되게 많이 바꿨다고 생각을 해요.
아, 영어를 통한 자신감.
어어. 남들이랑 비교해서가 아니라 남들이랑 비교해서가 아니라 이제 내가 처음에 뉴질랜드 갔을 땐 진짜 뭐라는 거지?
아. 어어. 음.
이해가 안 됐었던 그 모습이 내 머릿속에 있는데 이, 삼 년 뒤에 보니까 내가 대학교 수업을 듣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랬을 때 남들에게 자랑하는 그게 아니라 와, 내가 이걸 해냈네.
음. 음.
내가 영어라는 거를 그래도 이 정도 하게 됐구나?
음.
약간 내 스스로가 기특하면서 내가 이, 삼 년 투자해서 영어 이렇게 하는 정도의 노력이면 다른 거 뭘 해도 되지 않을까?
아. 어허. 어. 그러니까 코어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는 거야.
맞아요.
코어 자신감.
영어랑 상관없이.
그치. 그러니까 영어를 통해서 코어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 자신감이 핵심에 있어서 어떤 것을 하든지 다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메타 자신감, 코어 자신감.
맞아요. 그게 영어가 아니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아, 맞아.
왜냐면 다들 하시는 일이 있고 자기 분야가 있으니까.
맞아.
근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
뭘 하셔도 뭘 하셔도 말하자면 그런 거 있단 말이에요.
응, 응, 응.
우리는 얘기하고 막 카메라 앞에 서는 거 이런 거 되게 편하지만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 <laughs> 어, 맞아.
라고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고 저는 그림 그리는 거 진짜 못하거든요.
어, 나랑 비슷해.
근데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이 세상에서 쉬운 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도 보통 보면은 못했던 때가 있을 거고 잘하게 된 때가 있을 거고 그러 거길 통해서 또 본인 성장을 통해서 자신감도 얻게 되셨을 거고 그런 와중에 이제 많은 분들이 영어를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하시니까 영어라는 그 문턱을 살짝만 넘어보면 단순히 영어를 잘하게 되는 것을 떠나서 와, 내가 내가 그렇게 말하자면 겁내하던 영어를 내가 이만큼이라도 정복을 했구나라는 거기서 오는 자신감.
음, 음, 맞아요. 음, 음, 아, 음, 자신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행 티켓 끊고 일주일 막 가요.
음, 음,
가는데 딱 갔다 왔는데 내가 어 그래도 영어로 무슨 문장 좀 말했어.
음,
그 그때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이런 거 생각하시면 또 슬럼프 분명히 극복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선생님 지금 이게 너무 좋은 포인트다. 자신감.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성공할 확률이 높은 거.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은 뭘 하든 대부분 잘한다고. 그게 이 코어 자신감에서 오는 것 같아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저 또한 영어가 없었으면 나 김재영, 샤이니 김재영이라는 사람이 지금 어떤 사람일까? 그러니까 잡을 떠나서 그치, 사람으로서 개인으로서 어떤 사람일까를 그려보면 잘 안 그려져, 솔직히.
그냥 사람으로서. 맞아요. 어.